오, 더 달아, 더 달아, 더 달아, 더 달아.
몇시요, 몇시요, 몇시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바로 우리 자리야 있죠, 자리야? 여보세요?
엄지, 엄지,
아, 그렇죠. 우리 자리야가 그 풀 차징이 되면요, 이 마우스 좌클릭 이 데미지와 그리고 마우스 이 우클릭 데미지, 저는 이게 너무 궁금했습니다.
아하. 그죠. 어허.
저는 여태까지 측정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자리야가 풀 차징이 됐을 때, 그러니까 100이라는 그 숫자를 다 채웠을 때 과연 어떤 데미지를 넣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에 풀 데미지? 예.
지난번에 실험했을 때 그냥 no charging 해가지고 마우스 좌클릭 요게 데미지가 470 몇인가 아무튼 그렇게 들어갔었죠, 아마 그때 기억이?
네, 0, 0이었을 때.
네, 0이었을 때 기존에 가지고 100발 다 맞추면은 474 데미지가 들어갔었는데, 과연 오늘 풀 차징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여러분 실험에 앞서, 자, 보면은 우리 효니가 이제 저를 계속 때릴 거예요. 자, 쉴드를 킬 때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에너지 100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어허.
자, 그러면은 자, 지금 기분님 데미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네.
자, 넣어주세요. 자, 다 넣었어요. 데미지 몇입니까?
네. 저 지금 1000 달았, 950 달아, 950.
950이요?
예, 950. 왜냐면 1800에서 지금 850이 남았거든요?
오. 네. 1800에서 850이요?
850이 남았어요.
아, 이 우클릭의 데미지가 과연 풀 차징이 됐을 때 과연 데미지가 몇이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기존적으로 아마 이게 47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그죠? 기분님?
네.
네, 이게 47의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니님 쳐주시죠.
네.
자, 100. 자, 100이거든요. 갑니다. 톡! 자, 몇 들어가나요?
100, 100, 95 달았어요. 95.
95? 그러면 47 곱하기 2.
95.
오, 맞네. 얼추 맞네.
대강 맞아.
더블이네, 더블. 정확하게 더블 데미지네요.
아, 아파.
자, 여러분 이번에 실험할 내용은요, 바로 이번에 아나가 추가되었습니다. 아나. 자, 쉴드가 100%가 됐을 때 아나의 버프를 받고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허. 네. 네.
데미지가 과연 몇이 들어가는지.
개인적으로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이제 기분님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나님 궁극기 저한테 주시죠.
네. 숑.
데미지 몇 들어갔어요?
오!
오!
1500, 1500, 1450 달았어요.
1500?
1450.
1450.
예, 예. 와.
450 세다.
아. 자, 여러분 이번에 실험할 내용은요, 바로 우리 궁극기를 이게 방벽 씌우기 요걸로 통해서 이게 에너지를 채운 다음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데미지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저 이거 궁금했거든요, 개인적으로. 자, 갑니다.
저 근데 앞에 것보다 이게 더 궁금해요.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자, 효린이, 자, 때려주세요.
예, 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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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갑니다. 갑니다.
헛!
하이,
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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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 데미지 올라갑니까?
정확하게 18 달았어요.
<laughs> 안 올라가네요?
뭐야.
의미 없어요?
이거는 의미가 없네.
네. 아, 의미가 없구나 이거는. 자, 여러분 이번에 마지막으로 실험할 내용. 자, 보면은 우리 아나의 궁극기, 자, 공격력 버프 있죠? 자, 공격력 버프를 한번 받으면은 공격력 이게 뭐야, 궁극기 공격력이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 방어막 필요가 없죠, 그죠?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자, 궁극기 저한테 주세요.
아.
헛! 데미지 몇이요?
더 달아, 더 달아, 더 달아, 더 달아.
몇이요? 몇이요?
이게 지금, 28, 28.
28, 28, 28, 28.
아, 2배 들어갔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자, 아나의 궁극기가 데미지가 올라갔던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죠?
와. 네.
자, 그러면은 메르시의 공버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옛날에는 중첩이 됐는데, 지금 안 돼도 너무 아쉽습니다.
예, 요즘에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이제 시즌2 넘어오면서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안 되거든요.
아, 잠깐만.
자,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공버프 저한테 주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톡. 자, 공버프. 자, 공버프.
아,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달았어요.
몇이요?
아까는, 그러니까 처음 게 아예 버프 없을 때는, 그러니까 100%?
네네네네. 네, 14.
그냥 기본 때는 18이 달았는데,
30, 30, 30.
네.
예, 30 달았어, 너는?
응, 나 30 달았는데?
저는 24가 달았어요.
오. 일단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네요, 그러면은.
올라갔어요.
30 데미지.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 자리야 궁극기, 자, 그리고 우리 좌클릭, 왼클릭 버프를 받았을 때 과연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실험해봤는데요. 자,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영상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델로가 없는데 델로가 요즘에 일이 있어가지고 못했어요, 여러분들. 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형!
어?
형, 나 이거 엉덩이에 왕자 있는데 봐봐.
헐.
더러워.
왕자 있지, 엉덩이에.
극혐.
아, 이거 엉덩이잖아. 그냥 바지 벗겨진 거잖아.
이거 왕자 아니야, 왕자?
더럽다, 야.